안녕하세요. 수원 영통에서 중개업을 하고 있는 최은주입니다. 오늘은 50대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새해 첫날 우리 애아빠랑 아이들하고 이제 아침 식사를 하면서 딸이 물었어요. 대학생 딸이 물었는데, 아빠는 올해 꿈이 뭐예요? 이렇게 물었을 때 애아빠는 그냥 별 생각 없이 또 얘기를 했죠. 잘 먹고 잘 자는 거. 이게 이제 꿈이라고 얘기하니까 딸이 좀 시큰둥하더라고요. 그 시큰둥하는 딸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50대의 꿈은 그 20, 30대, 40대의 꿈하고는 좀 다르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50대의 꿈은 뭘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50대는 지금 상황, 그 상황 그 자체를 유지하고 지키는 거, 그것만으로도 지금 되게 대단하게 잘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를 얘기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50대라는 것이 50대까지 이뤄놓은 것들이 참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50대의 목표라는 게 너무 또 새로운 걸 뭐 큰 새로운 목표를 막 달성하자 이런 큰 목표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애아빠 말대로 잘 먹고 잘 자고 그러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이뤄놓은 것들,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그 이뤄놓은 것들을 잘 유지하고 옆에 있는 그 사람들하고 유대를 잘 해가는 거, 쌓아온 것들을 잘 지키고 유지하는 것조차도 지금의 체력으로 에너지로 해나갈 수 있는 것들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큰 50대의 목표를, 새해 목표를 너무 크게 크게 막 생각하면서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지금 가지고 있는 건강 잘 유지하시고 가족들 잘 챙기시고 경제적으로 너무 큰 목표를 가지고 투자를 어떻게 해야지, 주식 투자 어떻게 해야지, 부동산 투자 어떻게 해야지 하는 거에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무리하는 순간 뭔가 이렇게 급해지고 조급해지고 욕심이 생기면서 실수하게 되더라고요. 실수하게 되니까 건강도 그렇고, 건강도 내가 올해부터 뭐 어떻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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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떤 운동을 할 거야, 달리기 얼마만큼 할 거야, 매일 매일 하겠다라는 그런 너무 큰 목표를 갖지 않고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들, 하고 있는 것들을 계속 꾸준히 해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저 스스로도 많은 목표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거에서 동선을 많이 늘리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있는 이 상황에서 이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계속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라는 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유지하려고 하는 상황에서의 선택, 노력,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이 선택들을 어떻게 하느냐, 어떤 선택을 하느냐, 그 매일매일의 선택 안에서 그 선택이 잘 되든 잘못되든 하지만 그 너무 큰 거에 대한 선택을 하려고 무리하지 않는 선이라고 하면 시간은 분명히 그 꾸준하게 하고 있는 그 시간들이 만들어주는 부의 크기라든지 행복의 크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키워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50대의 목표? 그거라고 하면 잘 있는 그 상황에서 하고 있는 것들 계속 꾸준히 하면서 지켜가는 것도 50대의 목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토대 기본을 지키고 있는 거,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거든요. 크게 하고 잘하고 계시는 거니까 너무 내가 초라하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잘하고 있다라고 믿고 계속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50대의 목표는 꿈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토대를 지키고 단단히 다지고 그것이야말로 위대한 도전입니다. 오늘도 별탈 없이 잘 먹고 잘 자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글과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블로그를 찾아주세요. 블로그.